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Stickman Escape를 하려고 하는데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이냐, 방금 여자가 납치했죠? 그 여자를 구하러 가는 게임이에요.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go! Tap to start. 어, 일단 주위를 두리번거리고 차로 납치를 해갔죠. 오, 뭐야? 어, 고양이도 보이고, 오, 자동차랑 일단 휠체어가 보이는데, 야, 이거 선택을 해서 여자를 구하러 가면 되는 게임인가 보네. 아, 근데 자동차를 선택하면은 될 것 같긴 한데 뭔가 함정이 있겠죠? 어, 요거 고르면은 무조건 뭔가 잘못될 것 같아. 그래서 저는 휠체어를 타보도록 할게요. 발상의 전환. 이거는 무조건 자동차 타면은 망하게 돼 있어. 바로 가보자. 오케이. 어, 요거 타고 구하러 가는 거 맞아? 어, 맞나? 오케이. 아, 이게 맞나 보네. 자동차가 틀렸었어. 레벨 이. 자, 자동차가 열심히 달려가고 휠체어 타고 따라가는데 이거 맞아? 근데 전동 휠체어죠. 자, 추격전이 벌어지고 있고, 아, 어, 뭐야? 잠깐만. 요거 왼쪽으로 피해가는 길이 있고 가운데로 가는 길이 있는데, 어, 이거는 가운데로 가면 걸릴 것 같죠? 아무래도. 그럼 왼쪽으로 가야지. 자, 왼쪽으로 가고, 아, 뭐야? 어? 아니, 왼쪽으로 가는 걸로 왜 교통사고 왜 났는데? 그럼 가운데로 가야 된다고? 아니, 자동차가 가운데로 못 갈 것 같았는데. 자, 가운데로 가보도록 하죠. 아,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어, 이 위치도 바뀌네. 가운데로 가. 뭐야, 이걸 치, 아, 야, 이렇게 가는 게 더 사고나지. 일단 통과. 추격전이 벌어지고 있어요. 잘 쫓아가 보자. 자, 신나게 추격전을 하는데, 아, 거리가 조금씩 좁혀지고 있어. 권총을 이용하는 방법과 차에 올라타는 방법이 있는데, 아니, 이거 차에 올라타는 거 선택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자, 권총 쓰면은 당연하기 때문에 차로 올라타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만화니까 가능해. 실제로 한번 사고가 나겠지만, 자, 따라잡는다. 훌쩍 뛰어서, 어? 아, 이거 아니야? 아니, 그러면 권총을 사용해서 잡아보도록 하죠. 아, 권총 너무 당연해갖고 권총 아닐 줄 알았는데, 탕, 탕. 바퀴에다 쏘는 건가? 어디다 쏘는 건가? 바퀴에다 쏴야 되겠죠? 오, 타이어 빵꾸 났다. 일단 차를 멈추게 만들었어요. 좋아. 레벨 쓰리. 자, 자동차가 타이어 뻥꾸 났기 때문에 바로 멈춰졌고요. 다 따라왔어요. 여자를 구할 수 있을 건가? 아, 뭐야, 여자 들고 뛰는데? 자, 뒤에서 총으로, 아, 총으로 사격하고. 조심조심. 아, 쓰레기통 뒤에 숨었어요, 일단. 자, 페인트와 권총이 있는데, <laughs> 아, 이거 권총. 아니, 근데 좀 헷갈리긴 한다. 이거 당연히 권총이거든요? 페인트로 뭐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권총으로 빠냐 빠냐. 근데 권총 아닐 것 같아. 아까 권총 썼으니까 분명히 다른 것 같거든요? 자, 땅탕탕 땅탕탕 서로 총싸움. 자, 가자. 오, 멋있어. 한 바퀴 굴러주고 야, 이게 차에 깔려서 죽는다고? <laughs> 권총이 아니라 페인트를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권총일 것 같았는데 페인트를 일단 던지고. 아, 뭐야, 페인트를 이렇게 정확히 던진다고? 아니, 권총보다 페인트가 센 거였어? 아니, 이럴 거면은 권총으로 한 방에 맞춰서 죽였어도 되는데. 아, 다행히 페인트 때문에 발자국이 남아있어요. 자, 따라가 보도록 하자. 아, 근데 발자국이 좀 흐려졌네. 자, 이 건물인가? 문이 어, 잠겼나 보다. 당연히 잠가놨겠지? 문을 열고 다니진 않겠죠. 자, 이 문을 또 열어야 되나 본데? 자, 여는 방법이 있는데. <laughs> 잠깐만, 총하고 뭔가 바닥에 깔린 거. 누가 봐도 총으로 뚫고 들어가도 될 것 같지만 바닥에 있는 거에 맞는 것 같아요. 가끔가다 페이크가 많기 때문에. 아, 근데 막 진짜 어느 걸로 선택해야 되지? 어, 열쇠가 있다. 야, 열쇠를 요런 데 숨겨놨더니 범인들이 허술하구만. 자, 딸깍딸깍 문을 열도록 하고. 오케이, 성공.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문 안으로 들어왔고, 이번엔 엘리베이터인가? 자, 계단과 엘리베이터 어느 쪽을 이용해야 될까요? 편하게 갈 거면은 엘리베이터인데, 아, 이거 엘리베이터로 가면은 뭔가 뭐 사고 생길 것 같거든요. 전 계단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진짜, 어, 뭐야? 넘어졌어? 오케이. 아, 다행이다. 이게 맞나 보네. 나 또 넘어져서 다치는 줄 알았지. 엘리베이터로 갔으면 문제 생겼을 것 같았어. 자, 몰래 잠입을 잘 했고요. 자, 여자가 저 안쪽에 있는 건가? 주먹으로 싸운다와 새총으로. 주먹으로 싸우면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새총으로 뭔가 유인작전을 펼쳐야 될 것 같아. 새총이다. 자, 새총은 근데 또 언제 갖고 왔냐? 탁 쏴주고 맞췄어요. 자, 한 명이 맞았기 때문에 열받았죠. 아무도 없는데 누가 새총으로 뗐으니까 서로 싸운다. 싸운다. 오, 맞짱 뜨는데. 오케이, 둘이 싸우고 있고요. 자, 좋아 좋아 좋아. 그래, 주먹으로 싸웠으면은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질 수밖에 없어. 자, 성공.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조심조심. 어, 여자가 묶여있다. 오, 드디어 여자 발견. 드디어 구하는 건가? 자, 이거는 권총이고 요거는 권총을 던지는 건가? 자, 총을 쏘는 것보다 아까 분명히 잘 던졌거든요? 그럼 권총을 던져야지. 이거 던지는, 아, 내려놓는 거야? 던지는 거 아니었어? 아, 던지는 거 맞네. 던졌고 타당탕탕탕 우당탕탕 탕타라탕탕. 오, 싸워서 이겼어요. 자, 좋아. 내려놓는 척 하다가 던져갖고 다행히 이-, 이기고. 자, 창문으로 가느냐 이게 문으로 가느냐인데 창문이 지금 높은 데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창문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왠지 떨어져 죽는 건 아니겠지? 아, 창문에 밧줄이. 자, 아이디어 좋구요. 자, 요렇게 된 다음에 여자를 먼저 내려보내는 건가?
어, 먼저 내려 보내고 내려가는 거겠죠. 어, 뭐야, 여자가 나중에 내려오는데? 아니, 먼저 내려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잘 내려오고 있어요. 밑에, 아, 범인이 대기하고 있네. 총도 들고 있어. 큰일 났는데? 자, 위에서 때려 내린다. 자동차가 있는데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위에서 덮치는 게 좋겠지, 아무래도? 자, 위에서 덮쳐야 돼. 자, 근데 왔을 때 위에서 살금살금 내려와서 한 번에 팍! 그렇지. 주먹으로 팍팍 때려주고 가자. 오케이, 성공. 아, 여자를 지금 구해냈기 때문에 화가 굉장히 많이 났네. 이 사람이 대장인가? 아, 나를 뭔가 납치하라고 명령을 내리는 것 같아요. 아, 드디어 구해서 룰루랄라. 자, 여자를 구하긴 구했어요. 아주 좋구만. 자, 길 걸어가고 있고. 야, 조심해야 되겠는데. 이거 납치당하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이렇게 쉽게 납치당한다고? 아, 큰일이다. 자, 납치당했기 때문에 이제부터 또 탈출을 해야 되겠죠. 빨간색과 파란색. 아, 이거는 진짜 운이다. 오, 일단은 뭔가 빨간색보다 파란색이 뭔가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파란색. 자, 파란색을 잘라서. 뭐야? 탈출이야? 어, 요거는 된 것 같고, 어, 요거를 지금 뭔가 물하고 버튼이 있는데 요거를 풀기 위해서 버튼을 누르면 될 것 같긴 하지만 이건 페이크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걸 한번 선택해 볼게요. 이게 물이겠지? 물을 먹고 흘렸는데? 야, 이게 뭐야? 아니, 이렇게 탈출을 한다고? 아니, 이거 맞아? 아, 상식이 통하지 않아. 아, 상식이 통해. 상식적으로 하면 안 되고 뭔가 이거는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아, 이거면은 아니다라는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음 레벨. 자, 누가 들어왔어. 어, 내가 탈출하는 걸 발견했어. 어, 가만히 있는 척. 자, 이건 아까 했던 거기 때문에 일 대일이니까 맞짱 떠. 싸움 잘해. 자, 맞짱 떠. 일로 와. 아, 맞짱, 아, 맞짱은 못 뜨니까 이거를 하네. 아니, 왜 맞짱을 못 떠는 거야? 싸움 잘하게 생겼는데. 자, 싸우러 오고 있고, 자, 물 얘기를 하면서, 자, 상대방이 지금 이걸 들고 있어요. 들고 있을 때 차서, 아, 급소를 찾네. 자, 밖에 또 있다. 아, 두 명이 또 대기하고 있는데, 자, 과연 요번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어, 이건 뭐지? 어, 이건 뭐지? 당연히 수류탄 아니야? 어, 이거 수류탄인 것 같고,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수류탄 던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수류탄. 아, 근데 갖고 있는 게 왜 이렇게 많냐? 뭐가 주머니에서 많이 나오네. 자, 수류탄 안 터져? 아니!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아, 수류탄 던졌다가 안 됐기 때문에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초록색이 이거 뭐지? 던졌어요. 아, 뭐야, 이거, 이거. 아니, 이럴 거면 수류탄이 맞지. 뭐야, 얼굴에 이걸 정확히 두 명한테 던진다고 한꺼번에? 자, 도망은 잘 쳤어요. 어쨌든 성공.
다음 팔 레벨. 자, 소화기가 보이고 있고, 요거는 뭐야? 자, 자르고 있어요. 소화기도 있고, 요걸, 요걸 꺼내야 되나 본데? 자, 소화기와 주먹이 있는데 이걸 주먹으로 깨는 거 당연히 안 될 것 같죠? 소화기. 자, 이게 소화기가 아니면 말이 안 돼. 주먹으로 해결하는 거 말이 안 된다. 소화기로, 그렇지. 소화기로 깨서, 깨서. 아, 이거 뭔가 좀 불안하다. 오케이, 깨졌고요. 자, 일단 깼기 때문에 들어가서 요거 상자를 가져가면 될 것 같고 잘 챙겨주도록 하고요. 자, 요번에는 뭔가 이것저것 챙기고 있어요. 챙기고 뒤따라왔다. 아, 총은 계속 들고 있어. 아니, <laughs> 이거 화장품을 해결할 수 있는 거 맞아? 잠깐만. 아, 이거 진짜 뭔지 모르겠다. 일단 립스틱. 뭔가 빨간색이 뭔가 해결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뭐야? 아니, 여기서 연기가 왜 나와? 립스틱이야. 아, 뭐야, 성공인가? 아, 립스틱에서 <laughs> 연기가 나온다고? 이제는 탈출을 어느 정도 할 것 같은데 여기를 통과하면은 밖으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요런 거 통해서 밖으로 나가는 경우 많거든요. 자, 잘 선택해야죠. 아, 쥐다. 자, 치즈와 돌멩이. 당연히 치즈일 것 같은데 이거는 당연한 걸 선택하면 안 돼. 당연한 걸 선택하면 안 되기 때문에 돌멩이로 해결하겠습니다. 돌멩이 던져서 쥐 때리고 쥐가 맞았는데 도망가겠지. 그렇지. 뭐야! 아니! <laughs> 열받았나봐. 아니 진짜 이 게임을 알다가도 모르겠어. 당연히 치즈일 것 같아서 치즈 안 했는데. 자, 치즈. 근데 진짜 갖고 다니는 거 진짜 많다. 무슨 도라에몽 상자도 아니고 진짜 이것저것 다 나오네. 자, 치즈를 줬어요. 맛있게 먹고 잘 가렴 그럼. 아, 오케이, 좋아. 자, 앞에 또 뭐가 있나? 자, 일단 나가는 길 보였는데? 아, 이것도 나가는 길 보인다고 바로 나가면은 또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나가야지. 일단 나가는 길이 있으니까. 근데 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아, 너무 헷갈린다 이거. 오케이, 밖으로 나왔어요. 자, 통과. <laughs> 빛이 보이면 일단 나가봐야지. 레벨 십. 자, 밖으로 나왔긴데, 아, 근데 여기 뭔가 사막 같은 느낌인데? 선인장이 있는 거 같아서? 오, 강아지, 강아지. 야, 근데 다리가 왜 이래? 아니, 몸집은 그대로인데 다리는 왜 이 모양이냐? 자, 뼈다귀와 나뭇가지가 있는데 아까 치즈를 좋아했거든요. 그럼 뼈다귀를 좋아하기 때문에 뼈다귀를 줘보도록 합시다. 당연한 게, 아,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일단 당연한 거니까 일단 줘보자. 뼈다귀 던지고 어떻게 될 것인가. 오케이, 맞지 맞지 맞지. 쥐도 치즈를 좋아하고 강아지 뼈다귀를 좋아하고 맞지. 다행히 잘 통과했어요. 이제 밖으로만 나가면 되는 건가? 자, 안쪽에 다시 이 사람이 보이네. 자, 제가 탈출한 거를 이제 알리, 아, 내가 일로 들어온 거구나. 자, 새총과 스모크, 연기. 어, 연기를 이용하는 것보다 새총으로, 아, 새총 쓰면 안 돼. 새총 쓰면 안 되고 주의를 끌기 때문에 스모크로 위장을 한 다음에 뭔가 탈출을 해야 돼. 새총은 아까 썼었거든요. 두 명 있을 때. 자, 아, 뭐야! 아니!
아니, 스모크를 누가 그렇게 던지는데. 아니, 새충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자, 던졌고요. 아니, 이건 맞고 기절하고 이건 맞고 왜 기절 안 하는데. 자, 이건 또 뭐야? 아, 이게 문 여는 장치인가 혹시? 자, 이 문을 열어야지 되는 건가? 빨간색과 파란색. 아까 파란색 선택해서 여기 빨간 거 보이는데 뭔가 빨간색인 것 같아. 자, 빨간색 눌러보도록 하죠. 자, 이거는 진짜 운이야. 어, 열렸다, 열렸다. 맞아? 맞는 거야? 맞는 건가? 탈출하고? 오케이, 성공했나 보네. 자, 문 열렸고요. 야, 드디어 탈출. 오케이. 자, 비상사태 탈출했다고 비상사태가 됐어요. 아, 열심히 탈출하고 굉장히 먼 데까지 지금 납치가 당했었나봐요. 자, 이제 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가야지? 자, 일단 걸어서 사막을 통과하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선인장 보이고. 아, 뒤에도 누구 쫓아온다. 아, 저 사람 아까 그 박사 아니야? 아닌가? 아, 다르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자, 어, 뭐야, 강도인데? 아, 이번에 세 개를 선택해야 돼? 자, 선인장과 주먹과 요건 모래 던지기 같은데? 어, 선인장이 보이는 거 봐서는 선인장 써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걔 선인장이 괜히 있진 않겠죠? 자, 선인장. 자, 선인장을 던져서 상대방한테, 아! 내 발에! 아! 아, 그렇다면은 선인장 아니기 때문에 모래 던지기. 자, 모래를 던져봅시다. 오케이, 모래 던지기. 제일 얍삽한 방법인데, 싸울 때. 진짜 하면 안 되는 치사한 방법. 자, 탈출을 하고 있고요. 모래 던지고 도망가고. 아까 그거 타고 도망갔으면 됐을 텐데. 차라리 이걸 타고 도망가지. 또 쫓아왔어? 아, 또 쫓아온다고? 왜 타, 타조, 타조가 괜히 있진 않겠죠? 어, 타조가 괜히 있진 않을 거야. 타조 믿는다. 오케이, 타조를 타고 도망가는 건가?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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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이걸 돌을 해야 되는 게 말이 되나? 돌? 잠깐만, 뭐, 뭔데? 어? 아니, 그, 아, 잠깐만. 돌을 던져서 타조한테 던지고, 아니, 이걸 사람한테 던지는 게 아니라 타조한테 던진다고? 아니, 타자가 열받아서, 아니, 이건 아니지. 아, 지금 햇빛이 많이 쬐고 있기 때문에 목을 말라 하는 것 같아요. 아, 뭐야? 이거 동물의 발자국? 아, 이거 진짜 어디로 가야 되냐? 아래와 위와 앞쪽? 그렇다면 그냥 앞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가던 길이나 계속 가자. 열심히 걸어서 가자. 가다 보면 뭐가 나오겠지. 딴 길로 새지 말고. 오, 물이다, 물이다. 오케이, 드디어 오아시스를 찾았어요. 야, 좋아. 조금 살만해지겠구만. 십이 레벨. 자, 앞쪽으로 왔고. 뭐야, 이거 풀숲에서 뭐 하는 거야, 이거. 왜 흔들, 아, 뭐야. 하이에나처럼 생겼는데? 여전히 다리는 그냥, 아, 너무 보기 그렇구만. 자, 이거, 아니, 그냥 표정 지으면 보내주진 않을 것 같고, 칼로 위협하다가 당할 것 같기도 하고. 돌멩이? 돌멩이를 이용해서?
야, 이거 쫓아간다고? 야, 진짜? 야, 개, 개였어? 하, 하이에나가 아니라 개였어? <laughs> 아니, 돌멩이 던진다고 이걸 따라간다고? 아까 레드 스쿨로 봐서는 아까 그놈들이야. 아까 그놈들이고 숨어야 돼, 숨어야 돼. 풀숲으로 숨거나 선인장인 척 하거나 도망간다는데 여기서는 풀숲으로 숨는 게 당연한 것 같아서 선인장으로 위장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자, 선인장 사이로 들어가서 숨으면, 아, 선인장으로 변하는 게 아니라 선인장 사이에 가서 숨는 건데? 야, 그냥, 아, 잡혔어. 그렇다면 이거는 풀숲에 숨는 것밖에 없다. 달려간다고 헬리콥터를 추월할 수 없기 때문에. 자, 일단은 풀숲에 숨어줬고요. 자, 이게 막, 아, 뭐야, 잠깐만. 아, 야야, 뭔가 분위기 이상하다. 분위기 이상하다. 자, 침 흘리고 있어요, 저한테. 침을 막 흘리고 있네. 아, 오케이, 잘 숨었고. 자, 룰루랄라 룰루랄라 어느 정도 이제 탈출을 한 것 같은데. 자, 뚜벅뚜벅 잘 걸어서 통과하고 있고요. 뭐야, 왜 또, 왜 또? 아, 뭐야! 아니, 이건 표범인가? 그나저나 다리는 다 왜 이러냐? 어, 뭐야, 이거 레이저? 도망가기 싸운다? 야, 이번에 왠지 맞짱 한번 까고 싶은데? 자, 맞짱 한번 까! 그렇지, 맞짱 한번 까! 어? 뭐야, 소리 한번 질렀다고 기절이야? 다시 만났구만. 요거는 그렇다면은 맞짱은 안 되니까 도망가는 것도 안 될 것 같고, 요거 굉장히 빠른 녀석이거든요. 그렇다면 레이저건이다. 자, 레이저건으로 빔. 오케이, 전기구이로 만들어버릴까 보다. 비키라고. 십삼 레벨 사막을 지금 통과하는 과정이에요. 뭐야, 회오리 바람이 우왕 휘몰아치고 있구만. 어우, 날씨도 더웠는데 이제는 회오리 바람까지. 어, 바위 뒤에 숨기, 풀숲에 숨기, 이건 뭐지? 어, 바위 뒤에 숨는 게 당연하겠죠? 바위 뒤에 숨어주고. 자, 숨어 숨어 숨어. 그렇지. 회오리 바람이 지나갈 때까지 숨어 있으면 돼. 통과인가? 제발 제발 통과하길. 아, 오케이. 그렇지. 바위 뒤에 있어야 바람이 나를 날리지 못하지. 아, 이번에 뱀까지? 아, 뱀이라. 어, 장난감쥐? 장난감쥐? 아, 근데 그나저나 갖고 있는 거 진짜 많네. 몸뚱아리 얇은데. 자, 장난감 쥐를 놔두면 뱀이 요걸 잡으러 가겠지? 그렇지. 당연하지. 오케이, 통과. 아, 좋아요. 상식이 통하고 있어요. 자, 일단 배가 고픈가 봐. 배를 만지고 있어. 어, 배가 고프면 뭘 먹어야 되는데, 야, 야, 이거 알 먹으려고 그러다가 좀 큰일 날 것 같긴 하다. 그렇다고 이걸 먹기에는 좀 그렇고. 아, 뭘 먹어야 되지? 아무것도 먹지 말아야 되나? 자, 이거 먹다가 괜히 당할 것 같으니까 아무것도 먹지 마. 지금 먹을 때가 아니야. 자, 일단 그냥 가자. 이거 큰일 난다, 이거 먹다가. 맞지? 큰일 나지. 괜히 잘못 먹으면. 십사 레벨. 자, 일단은 땅을 파고 있는데 왜 땅을 파고 있는 거지? 자, 열심히 사막을, 아, 먹을 걸 찾고 있어요. 야, 이래갖고 언제 집에 가냐?
아, 이거 뭐야? 어? 뭔가 보석인데? 보석이 있는 위치인가? 자, 계속해서 걸어가 주도록 하고요. 자, 저 사람을 만나서 뭔가를 또 하... 어, 가방이다. 어, 여기 뭔가 말도 있고 먹을 걸, 어, 닭, 칼, 가방? 어, 가방에 있는 뭔가를 뒤적거려서 먹어야 되지 않을까? 자, 슬금슬금 천천히 다가가서 가방을 열고 있어요. 자, 아저씨가 발견했다. 아, 안돼, 안돼, 안돼. 이걸 들키냐? 아이고, 아저씨한테 맞아 죽네. 그렇다면 닭고기를 그냥 상상만 해. 아, 말을 하는 건가? 아저씨한테 가서 아저씨 닭고기 하나만 주세요. 오케이. 어, 아저씨가 길을 내서 물을 지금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길을 터서 물을 만드는데, 음, <laughs> 이건 또 뭐냐? 아니, 이거 뭔데? 어, 이거 뭔지 궁금하네. 아, 뭐야, 기도를 한다고? 아니, 말이 돼? 자, 이거 비 오면 대박이다. 자, 오지 않을 것 같고 아저씨 황당하게 쳐다보고 있어요. 비가 와라, 비가 와라. 아, 아저씨 탑 들고 그러는 거. 아, 음, 아저씨가 날 때려. 아니, 난 그렇다면은 나무를 선택한데 이거 뭐지? 이거 선택한다고 뭐가 되나? 자, 가서 열심히 파고 있어요. 아, 이게 이거를 판다는 건가? 자, 열심히 땅을 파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야, 이거를 이렇게 쉽게 찾는다고? <laughs> 자, 먹을 걸 좀 얻어먹고. 이거 카레 같은데. 자, 아, 이번에 또 적이 나타났어요. 나쁜 놈들. 나 열심히 또 쫓아왔구만. 어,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어, 이거는 변장인 것 같고, 이건 모래 뿌리는 것 같고, 이건 도망가는 것 같은데, 변장이 맞지, 여기서는. 자, 변장하는 척 해봅시다. 아저씨한테 쏙닥쏙닥 거리고, 변장을 하고, 수염도 붙이고, 이러면 안 들키겠지. 자, 변장이 최고지. 어, 그냥 지나간다. 맞다, 맞다, 맞다. 오케이, 변장이 통했어. 수염도 갖고 다녀, 근데. 와, 아저씨와 함께 도움을 받아갖고 잘 통과하고 있어요. 어, 뭐야, 뭐야? 어? 왜 날 기절시키는 거지? 어, 이 사람도 나쁜 사람인가? 자, 어느새 동굴 앞에 왔는데, 아, 보물을 찾으라고? 아니, 나한테 보물 찾으라고 시키는 거야? 일단은 어쩔 수 없이 갇혔으니까 보물을 찾아야 되겠죠? 오케이. 보물 찾아다 줄게, 아저씨. 아저씨가 도와줬으니까 나도 보물을 찾아주겠다 이거야. 자, 풀어줬고. 아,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무섭지, 무섭지. 아, 이거 해골. <laughs> 아니, 너무 무서운데 가 못 되는 거 아니야? 자, 안쪽으로 일단 들어왔어요. 동굴 안쪽으로. 무서워. 자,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야, 이거 독가지 아니야? 독가지? 가지? 아, 스콜피온, 스콜피온. 밧줄로 통과하면 이거 밧줄 끊어질 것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요 위로 가면 요거 부러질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밧줄. 밧줄을 이용해서, 로프를 이용해서, 아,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전갈은 일단 피하고 보자. 아, 이거 끊어질 것 같은데 왠지. 아, 이거 봐. 끊어질 것 같았어. 걸리지 않게. 아, 이거 봐. 부러질 것 같았어. 그렇다면 폴짝 뛰어서 가도록 하죠. 점프력이 어마어마한가 본데요. 폴짝 뛰었고, 나이스. 통과. 어, 뭐야. 물이 흐르고 있어 또.
아, 이거 뛰어넘는 거, 수영하는 거, 위로 가는 거. 아, 다시 한번 뛰어넘으면 되지 않을까? 근데 좀 끝이 안 보이기 때문에 멀어 보이는데. 자, 점프. 다시 한번 점프하면 되지 않을까요? 자, 점프. 오케이. 아, 뭐야. 아니, 화살 날라온다. 어? 자, 통과인가? 화살이 막 날라오고 있는데 조심해서. 자, 요번에는 누굴 만날 것인가? 아, 뭐야, 뭐야, 뭐야. 오, 굉장히 재밌게 생겼는데? 아, 이것도 랜덤이잖아. 눈과 나뭇가지. 어, 왼쪽 눈, 오른쪽 눈, 나뭇가지인데, 아, 이거 나뭇가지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오른쪽 눈 한번 만져볼까요? 아, 이게 왼쪽 눈이었어? 자, 만져보자. 자, 만졌고, 과연 무슨 일이 생길지. 어, 흔들린다, 흔들린다. 불안하다. 아, 돌이 떨어졌어. 이번에는 그러면은 오른쪽 눈을 만져보도록 하죠. 자, 가서 눈을 찍 만져보면 열리겠죠? 열려라! 오케이, 열렸고요. 오, 보물상자, 드디어 보물상자. 오, 보물상자 드디어 찾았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것만 갖고 가면 되는 건가? 오, 무너진다, 무너진다. 보물상자를 들고 탈출해야 돼. 제발 잘 탈출할 수 있기를. 자, 다쳤어요. 자, 탈출, 탈출. 와, 오, 난 반대쪽으로 나간 거 아닌가? 어, 아저씨도 도망가고 나도 도망가고. 이렇게 해서 오늘 Stickman Escape를 즐겨봤는데, 아, 보물상자를 지금 들고 탈출을 했거든요. 과연 스틱맨은 끝까지 살아남아 도망갈 수 있을지. 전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죠. 안녕.